안녕하십니까. 유튜브와 아프리카에서 열심히 방송을 하고 있는 비제이 카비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오늘 업데이트가 됐죠, 여러분들. 드디어 콜오브카오스에서 신규 컨텐츠가 업데이트됐습니다. 신의 전당이라는 이런 컨텐츠가 업데이트됐는데, 약간 그 다른 게임 하시는 분들은 오, 타 게임의 문장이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게 지금 조심해야 될 점이 한 가지가 뭐냐면, 이 기원을 돌리다 보면은 이 전설이, 전설부터 해서 이제 뭐 낮은 거부터 해서 신화까지 나옵니다. 근데 이 신화가 한번 잠금을 하게 되는데 이게 매번 초기화할 때마다 잠금이 풀려요. 그래서 이거를 하실 때 일 페이지, 이 페이지 이렇게 있습니다. 근데 이 페이지랑 일 페이지. 그래서 요거를 이 페이지까지 싹 다 기원을 돌리고 나서 그 다음에 거기서 가장 좋은 것들을 계속 잠가 주셔야 돼요. 저는 지금 이 페이지와 일 페이지가 다른 줄 알고 이 페이지에서 초기화를 시켰더니 안에 것까지 다 초기화가 되더라. 그래서 우리 영감분들 분명 많으실 거예요. 그런 분들은 피해가 생기시면 안 되니까 무조건 이 페이지까지 올린 다음에 가장 좋은 것들. 근데 초반에는 솔직히 뭐 돈적인 여유가 있거나 그러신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. 근데 그게 만약에 나는 그 정도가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가장 그래도 높은 거, 내가 쓰지 않지만 그래도 노란 거가 나오면은 좋으니까 그걸 일단 안고 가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안고 가실 때 오른쪽에 이렇게 보이죠, 여러분들. 잠금 장치가. 잠금 이렇게 꼭 해주시고, 무조건 계속 한번 하고서는 또 이제 초기화할 때 잠금 다 해주시고, 그리고 초기화하고 다시 돌리고, 약간 이런 식으로, 그런 식으로 해주시고, 그리고 여기가 이제 스킬이 두 가지가 떠요. 스킬이 두 개 정도가 뜨는데 그 스킬 자체를 어느 정도 타협해봐야 되는 게, 이 스킬이 붙는 거는 잠겨지지가 않아요. 잠금이 안 됩니다. 그래서 다른 장비 쪽은 잠금을 하는데, 내가 만약에 돌리다가 뭐 신화 스킬이나 이런 것들이 좀 나왔어. 그럼 거기서 적당히 타협해보고 그냥 그만하시는 게 낫지. 거기서 나는 어 이거 잠기겠지 하고서는 그냥 잠궈, 잠기지도 않는 것 같다 그냥 초기화해버리면 그 신화 스킬 날아가니까 항상 조심하시고. 그리고 오늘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음, 패키지를 좀 설명드리면은 기본 패키지가 있어요. 뭐 일반 중립분들이나 소과금분들 혹시라도 나도 해보고 싶어서 저는 사고 싶어요. 다이아로 사도 괜찮고, 뭐 다른 쪽에 이제 사는 고등학들이 많아요. 그래서 그쪽에 사시는 것도 낫고, 만약에 뭐 결제를 하신다 그러면은 십일만 원짜리로 하시는 게 확실히 좋긴 해요. 근데 뭐 라인 분들이야. 그래서 뭐 씨피가 저는 그래도 좀 딸려요. 그러면은 이제 스텝업 패키지에다가 딱 월간 패키지까지 하면 거의 한 육십만 원 정도 나오는데, 그 정도로 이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, 오만 오천 원짜리는 뭐 돈이 많으신 분들은 사면 좋을 것 같은데, 웬만하면은 뭐 그거는 조금 효율이 떨어져 갖고 안 사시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이거 신의전당 이거 하시는 분들은 정말 피해 없으시게 이 방송 보시는 분, 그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옆에 거 잘 잠그셔갖고 단 일 원도 게임 회사에게 실수해서 뺏기는 일이 없도록 잘 좀 돌리시기 바랍니다. 좋은 것 드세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